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산중고차 차파는한사장 한정훈입니다. 네, 요 며칠 매입에 너무 집중을 많이 했어요. 차가 지금 많이 이제 있는데, 차근차근 하나씩 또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어저께 이제 광택 작업까지도 다 마친 차량이고요. 본 차량 굉장히 제가 저렴하게 국내에서 하여튼 최대한 저렴하게 제가 판매를 하겠습니다. 본 차량은 소나타예요. 소나타. 근데 YF 소나타가 아니고요. YF 소나타 더 브릴리언트라는 차량입니다. 네, 소나타 시리즈 소나타 1, 소나타가 있고요. 소나타 2, 소나타 3, EF 소나타, 뉴 EF 소나타, NF 소나타, NF 소나타 트랜스폼, YF 소나타, YF 소나타 더 브릴리언트 이렇게 쭉 나왔죠. 예, 모델은 YF 소나타랑 거의 흡사하지만 좀 페이스 리프트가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 차량 2013년 1월 17일 날 최초 등록한 차량인데요. 네, 1인 신조, 1인 신조입니다. 신차를 구매해서 지금까지 이제 쭉 주인이 안 바뀐 차량이고요. 1도 교환이 없는 완전 무사고라는 점 제가 다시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교환 자체가 아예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본 차량에 대해서 제가 세세하게 하나하나 짚어 나가도록 할 텐데요. NF 소나타 조금 뭐 좀 저렴한 차를 이제 구입할 예정이라면 소나타, 아니 YF 소나타도 마찬가지고요. 이 차량 주목을 해 주십시오. 정말 좋아요. 굉장히 컨디션이 좋다고 제가 말씀을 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세세하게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2013년 1월 17일 날 최초 등록한 소나타 더 브릴리언트 차량인데요. 네, 본 차량 굉장히 좋아요. 가격 대비 제가 전국 최저가로 제가 한번 올려놓을 텐데요. NF 소나타, YF 소나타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이 차 꼭 주목을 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번호판 잘 나와 있죠. 네, 그리고 앞모습 이렇게 생겼네요. 네, 가로 그릴로 되어 있고요. 네, 라이트, 안개등 깨끗합니다. 깨끗하죠. 네, 이 색상은 은색 차량이 아닌 쥐색 차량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본 차량은 2000cc예요. 1999cc 5인승 차량이며 4기통 차량입니다. 네, 마력수는 무려 172마력을 자랑하고 있고요. 연비는 11.9km 가솔린 차량입니다. 요즘 가솔린 차량 굉장히 인기가 좋죠. 네, LPG, 디젤 차량보다도 가솔린 차량 굉장히 판매가 원활하게 잘 되고 있어요. 네, 본 차량 <clears throat> 가격대는 YF 소나타보다도 일단 저렴하게 제가 올려놓을 겁니다. 네, 1인 신조 차량이며 완전 1도 교환이 없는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제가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세세하게 볼게요. 네, 앞바퀴, 운전석 앞 타이어인데요. 앞바퀴 휠 굉장히 깨끗한 모습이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60% 정도 타이어 트레이드가 잔존해 있다고 말씀을 해 드릴 수가 있네요. 네, 깨끗하죠? 깨끗하네요. 쭉쭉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썬루프는 장착이 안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색상은 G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뒷바퀴, 운전석 뒷바퀴인데요. 휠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네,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50%에서 60% 정도 트레이드가 잔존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후면부로 살짝 이동을 할게요. 네, 번호판 잘 나와 있고요. 후방 센서 두 발, 두 발, 네 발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네, 깨끗하죠? 네. 그리고 조수석 쪽으로 살짝 또 이동을 했어요. 조수석 쪽은 조금 그늘이 져서 조금 안 보이시나요? 좀 어둡지만 최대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바퀴예요. 네, 뒷바퀴 휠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네, 기스가 여기 조금 테두리는 있는데 전체적인 컨디션은 나쁘지 않아요. 네, 한 80% 정도 트레이드가 잔존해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이쪽을 좀 제가 창문을 잠깐 열어놨는데, 네, 깨끗합니다. 깨끗하죠? 네, 사이드 미러 램프도 잘 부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네, YF 소나타랑 더 브릴리언트하고는 이제 요거만 봐도 틀려요. 네, 사이드 미러 틀리고요. 네, 안개등 틀리죠. 당연히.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앞바퀴 휠 굉장히 좋은데요. 뭐 특 A급이라고는 제가 말씀을 못 드리지만 굉장히 좋아요. 네, 앞바퀴 트레이드는 한 60% 정도 타이어 트레이드가 잔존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광택 작업 다 마쳤어요. 상품화 작업을 다 마친 차량입니다. 네. 한 명이 지금까지 이제 쭉 탔기 때문에 관리 상태 너무 좋네요. 관리 상태 잘 관리를 했습니다. 네. 가격 대비 굉장히 좋다고 또 말씀을 해 드릴 수가 있고, 본 차량은 신차 가격이 한 2300 정도 되는 차량이에요. 2300. 제가 내용상에 또 신차 가격은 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상태 이렇게 쭉 둘러봤어요. 네, 괜찮죠? 정말 좋네요. 이 가격대 여기저기 알아보셔도 이 가격대에 구매를 하실 수 없을 정도의 제가 금액을 올려놓을 텐데요. 네, 외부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차량에 탑승해서 네, 추가적인 내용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키로수 17만 1491km를 주행했습니다. 네, 왼쪽에 보시면 RPM 게이지, 그 안쪽으로 보시면 온도 게이지가 있고요. 가운데 보시면 디스플레이 주행 가능거리 146km라고 되어 있네요. 네, 오른쪽에는 이제 속도 게이지가 있고 그 안쪽에 연료 게이지가 있는데 지금 한 칸 정도 남아 있어요. 두 칸이네요. 두 칸. 두 칸이 남아 있는데 146km를 갈 수 있다고 나와 있네요. 에어컨 좀 켤게요. 좀 더워서. 네, 핸들 리모컨 이렇게 좌우 대칭이 잘 되어 있어요. 네, 볼륨 버튼 되어 있고요. 모드 버튼, 클락션 잘 나오고 있죠. 명령어 버튼, 전화 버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네, 핸들 열선, 그리고 캔슬 버튼, on off 버튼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 차량은 옵션은 좀 다소 좀 미흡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있고요. 자세 제어 버튼, 화면 밝기 조절이 있습니다. 네, 창문 컷이에요. 창문 컷 잠금 장치 있고요. 미러 각도 조절, 전동 사이드 미러 잘 접히죠. 네, 조수석도 잘 펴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대시보드 보여드릴게요. 대시보드 굉장히 깨끗하죠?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를 잘한 모습이에요. 네, 그리고 지금 시간 디지털 시계가 되어 있고요. 시계 조절하는 버튼이에요. 네, 바깥 온도 지금 31도입니다. 굉장히 무덥죠? 무더운 날씨입니다. 네, CD 컷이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네, 오디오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라디오, 미디어, 전화 버튼, 그리고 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콩, 마이케이, 깨똑은 아직 무료입니다.
네, 소리 잘 나오고 있어요.
상황에서 가창력을
음악,
오늘을 얼마나 손꼽아 기다렸나.
네, 음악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비상등 있습니다. 비상등, 그리고 내부 공기로 맞춰놨고요. 네, 이쪽으로 보시면은 네, 단계별이에요. 네, 에어컨을 지금 살짝 가동을 했는데 송풍구 앞쪽으로 해놨죠. 네, 2단계로 지금 틀어놓은 상태입니다. 저 안쪽으로 보시면 이제 이렇게 수납장이 있어요. 수납장이 안쪽에 있고 이걸 또 닫고 밑에 보시면은 12V 단자 두 개가 있고요. 네, USB 그리고 AUX 포트 자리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열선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열선 시트 2단계로 되어 있죠. 네, 좌우 운전석, 조수석까지도 열선 시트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이건 동전 수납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변속기 자리 앞에 보시면 shift lock 버튼 지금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또 수납장이 컵 홀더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에코 액티브 버튼이 이쪽에 지금 되어 있고요. 그러면 공갈 버튼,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뭐 수납장이죠. 뭐 볼펜이라든지 뭐 이렇게 놓을 수가 있어요. 네, 이쪽으로 보시면은 팔걸이 수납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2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네, 2단계로 이렇게 1단계, 2단계로 지금 수납을 할 수가 있다는 점이에요. 네, 하이패스는 없습니다. 정품 하이패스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선글라스 케이스, 그리고 실내등을 켜볼까요? 네, 실내등 켜봤어요. 실내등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 차량, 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그리고 천장이 너무 깨끗합니다. 이렇게 깨끗한 차량 있나요? 이 연식에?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굉장히 깨끗하죠. 이 연식에 이 정도 퀄리티 굉장히 좋네요. 네, 차량의 이탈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물론 이 가죽 시트로 되어 있어요. 전 좌석 다 가죽 시트 상태 잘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네, 그리고 이쪽도 가죽 시트 상태죠. 보십시오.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네, 깨끗하죠. 뒤에 발자국이라든지 발터치 이런 거는 전혀 없어요. 네, 굉장히 깨끗하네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은 팔걸이, 네, 팔걸이 보시면은 컵홀더가 가운데 또 있고요. 뒷좌석, 네, 송풍구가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도어 트림 깨끗하죠? 도어 트림 보여드릴게요. 네, 트렁크를 개방을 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2000cc 용량의 트렁크 공간이죠. 2000cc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이제 저기 있는 문이 하나 있는데, 그거는 이제 긴 물체, 뭐 스키라든지 보드 이런 거를 이제 적재할 때 쓰는 거예요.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 공구함 잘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게 바로 신차 그대로 나왔을 때 실리콘의 배열이에요. 단 1도 교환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요. 이쪽도 신차 그대로의 모습, 실리콘의 배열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네, 스페어 타이어는 한 번도 안 쓴 거네요. 스페어 타이어는 한 번도 안 쓴, 솜이 이렇게, 솜털이 이렇게 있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정말 관리 상태 좋죠? 네, 조수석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조수석 뒷문짝인데요. 네, 뒷문짝 퀄리티 좋죠? 소나타 무난하게 뭐 20, 30대, 40대까지도 뭐 무난하게 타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되었어요.
퀄리티 굉장히 좋아요. 제가 보여드릴 만큼 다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너무 좋네요. 관리 상태 뛰어납니다. 제가 차량에 탑승을 다시 해볼까요? 이 차 색상은 은색이 아닌 쥐색인데요. 이 차 색상 은색보다 좋아요. 은색보다 판매율이 높습니다. 네, 관리하기도 굉장히 좋고요. 색상 자체가. 네, 그렇습니다. 내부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후드를 열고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드를 개방했습니다. 네, 가솔린 차량이고요. 소리 엄청나게 조용하죠. 조용합니다. 네, 세세하게 보여드릴까요? 네, 후드를 열 때 유압 방식으로 이렇게 열 수가 있어요. 네, 조금 먼지는 좀 있지만 정말 깨끗한 차량이에요. 네, 후드 교환이 없죠. 스티커가 부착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유압 방식으로 이렇게 열 수가 있으니 여성분들, 노약자분들 뭐 다 손쉽게 개방을 할 수가 있다는 점, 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실리콘의 배열, 하우스 쪽인데요. 스팟 자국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니까요. 판금 자체도 없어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이쪽도 스팟 자국 잘 보이시나요? 네, 깨끗하죠? 네. 소리 보여드릴게요. 소리. 소리 굉장히 좋아요. 이 차량 성능장에다가 이제 성능장에다 제가 이제 입고를 시켰을 때, 성능 하시는 분이, 차량 관리 너무 좋다고 말씀을 하셨고요. 하부 누유도 전혀 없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팩스라든지 문자로 성능 기록부 다 발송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런 차들은 가족분들한테 이렇게 좀 지인분들한테 소개할 정도만큼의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 대비 제가 500만원 중반 정도에 제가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500 중반에 이 차 거의 구매하기가 힘드실 거예요. 네, 정말 좋습니다. 네, 세세하게 잘 보여드렸고요. 네, 오늘 뭐 날씨가 굉장히 더워요. 후덥지근하고 더운데 내일은 이제 지금 구독자, 시청자분들도 지금 많이 휴가를 떠나셨을 거예요. 휴가를 많이 떠나셨는데 저도 뭐 하루 이틀 쉬겠습니다. 주말에 뭐 쉬고 또 월요일날 또 일을 할 겁니다. 네, 차량 너무 좋아요. 제가 요즘 너무 바쁘다 보니까 또 차량이 또 입고가 한 4대를 더 찍어야 돼요. 영상을. 네, 차근차근 계속 찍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오늘 뭐 인사를 마칠게요. 네, 여기는 안산중고차 차파는한사장 실매물 한정훈입니다. 감사합니다.